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란 극복 특위 경제상황점검단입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경제상황점검단 기재위 간사님이신 정태호 의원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허성무 의원님 모셨습니다. 또 안도걸 의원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강준현 간사님, 정무위 간사님 오셨습니다. 김원이 산자위 간사님 오셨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최근 12.3 내란 사태로 인해 우리 경제는 대내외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가계와 기업의 경제 심리가 위축되고 외국인 자본 이탈과 환율 불안 등으로 경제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신속하고 과감한 조치를 통해서 경제 회복의 기반을 마련해야 하는 심각한 위기에 우리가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제상황점검단은 이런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아래 우리가 지금 앞으로 설명드릴 네 가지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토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그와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고환율과 관련해서입니다. 정부가 최근 발빠르게 외환 수급 개선안을 마련한 것은 의의가 크다고 높게 평가합니다. 최근 발표된 대책은 은행의 외화 유동성 확보를 지원하고 원화 용도 외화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등 기존 정책 기조를 전환하여 환율 급등에 대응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24시간 외환 수급을 모니터링하고 유사시 contingency plan을 마련해 위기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식시장 안정화를 위한 여건 조성에도 힘써야 하며 이를 통해 금융시장 전반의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국내의 석유화학, 철강 산업이 중국의 공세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시급한 대처가 필요한 위기 상황입니다. 여수 석유화학 단지와 포항 철강 단지를 중심으로 한 전남 여수 지역 그리고 경북 포항 지역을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및 고용위기 지역으로 신속히 지정해야 합니다.
여수는 국내 최대 에틸렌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글로벌 공급 과잉과 경기 침체로 인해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포항 역시 국내 최대의 제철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경기 침체로 인해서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통해 기업 구조조정과 고용 감소로 인한 지역 경제의 악영향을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여수와 포항 외에도 석유화학 단지와 철강 산업을 포함한 다른 주요 산업에 대해 면밀히 실태를 검토하여 추가적으로 산업 고용 위기지역 지정을 위기지역 추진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석유화학과 철강 산업은 국가 경제의 핵심 축으로 해당 산업의 위기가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철저히 분석해 적시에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예, 다음으로 내수 부양을 위한 추경 편성이 매우 시급합니다. 현재 경기 침체로 자영업자들이 직격탄을 지금 맞고 줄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내 소비는 10분기 연속 감소세입니다. 수출도 둔화세로 돌아섰고 내년에 통상 파고로 인해 수출 환경은 더욱더 어두운 상황입니다. 내수 보강을 위한 추경이 긴요한 상태입니다. 정부는 조속히 추경 준비에 서둘러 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선제적인 통상 외교 전략을 수립, 실행해야 합니다. 트럼프 집권 2기 출범이 다음 달 20일입니다. 이제 관세 부과, IRA, 산업지원법 변경 등 통상 환경의 변화, 함께 무역 전쟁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우리의 수출 환경 악화됩니다. 우리는 재빨리 우리의 수출을 지키고 무역을 지키고 우리의 통상을 지켜내야 합니다. 대미 흑자 개선, 그리고 대미 기업 투자, 그리고 조선 등 대미 산업 협력을 망라한 패키지 딜을 선제적으로 마련해서 미국과 협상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 내에 통상 전략 컨트롤 타워를 신속히 구축하고 패키지 딜을 만드는 데 정부는 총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더 말씀하실 분 계시죠? 네, 아까 방금 말씀하신 컨트롤 타워 관련해서 지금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각자 도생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들을 심심찮게 듣고 있습니다. 컨트롤 타워의 제대로 된 역할이 굉장히 긴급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선포 정말로 시급합니다. 여수와 포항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